안녕하세요. 네, 아침 7시 비행기인데 <laughs> 좀 늦을 것 같아. 6시가 넘어가지고 지금 부랴부랴 지금 가고 있습니다. 탈 수 있겠지? <laughs> 저 이제 나와가지고 언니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 언니 찬스 써서 무사히 잘 도착했어요. 여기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어디? 제주! 와, 물도 진짜 깨끗해. 제주만 왔는데도 너무 이국적이고 너무 아름다워요. 제주를 원래는 계획 없이 그냥 가보자 하고 티켓 끊어가지고 왔거든요. 와, 근데 너무 오길 잘한 것 같아. 서울에서 날씨가 되게 안 좋아가지고 걱정을 했었는데 또 이렇게 제주 오니까 날이 너무 좋아요. 아, 모든 스트레스가 날아간다. 너무 좋아. 와, 이렇게 걷기만 해도 좋다. 오늘은 백패킹으로 잠을 잘 예정이고, 백패킹 장소는 예전에 제가 한번 찾아놓은 적이 있는데 거기 가서 한번 자보려고요. 이렇게 제주도를 또 느끼면서 바람 맞고 걷고 한 주의 스트레스를 저는 제주에 남겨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즐겨보실까요? 출발!
와, 여기는 길이 진짜 산티아고 같아요. 제가 비록 산티아고를 가보지 않았지만 영상으로 봤던 그 산티아고의 길이랑 너무 흡사한 것 같아. 와, 이 길을 걸으면 잡생각이 사라지겠죠? <laughs> 멍 때리면서 딱 걷기 좋은데 풍경 보면서 진짜 풍경에 취한다라는 말이 왠지 딱 맞는 것 같아. 여기는 막 영화 속에 나오는 CG를 해놓은 나무들 같아요. 진짜 크고 너무너무 멋있어. 내가 지금까지 봤던 삼나무는 <laughs> 삼나무가 아닌가 봐. 근데 제주도에 이런 나무들이 정말 많다고 하더라고요. 와, 너무 조용하고 새소리밖에 안 들려요. 이래서 숲으로 들어와서 치유를 받나 보다.
여기 초소가 있는데 관리자분이 계시더라고요. 지금 입산이 안 된대요. 그래서 다시 돌아서 내려가고 있어요. 어떡하지? 또 어디로 가야 될지. <laughs> 약간 멘붕이네요. 이제 밤이 되었어요. 언니랑 형부가 추천해준 야영장으로 이제 막 도착을 했고, 텐트를 어디다가 피칭을 할지 한번 찾아보고 바닷가 앞에다가 피칭을 하고 싶어서 한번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와, 사람 되게 많이 왔다. 짜잔! 드디어 저희 집이 완성되었어요. 오늘은 진짜 힘들게 집을 완성을 시켰어요. 그래서 오늘 이 보금자리에서 오늘 하룻밤 또 잘 묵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좀 덮고 먹어야 되겠다. 제주도 날씨는 엄청 그렇게 춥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하루가 정말 정신이 없는 하루였거든요. 왜냐하면 어젯밤에 10시에 급으로 비행기 티켓을 끊었어요. 오늘 아침 7시 비행기로. 제가 어제 새벽 2시까지 짐을 다 싸고, 그리고 오늘 갈 박지를 한 번 더 리뷰를 하고, 그러고 새벽 4시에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한 2시간 정도 자고 부랴부랴 공항으로 갔는데 수화물을 다 보내고 나서 이 수화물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검사실에서 발열팩을 가져갈 수 없다고. <gasps> 제가 핫팩이랑 발열팩 다 가지고 왔는데 발열팩이 이 항공사에서 이 승인 여부를 알 수 없는 발열팩이라고 이게 못 들고 들어갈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gasps> 그래서 완전 타야 되니까 비행기를. 그래서 일단 발열팩은 그냥 놔두고 가겠다라고 하고 핫팩만 이제 챙기고 그러고 이제 수속 밟고 비행기를 맨 꼴등으로 탔어요. <laughs> 진짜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러고 이제 내려와서 다행히 저희 언니랑 형부가 지금 일 때문에 제주도에 있거든요. 그래서 언니가 마중을 나와가지고 언니랑도 이제 인사하고 조카들도 보고 형부도 보고 <laughs> 그러고 또 이제 부랴부랴 또 여행을 이제 시작을 했죠. 근데 정말 오늘 2시간밖에 안 잤었는데 제가 어제 찾아봤던 그 아름다운 해변들이랑 산티아고 같은 이 초원들, 그리고 삼나무숲, 와, 제가 오늘 이 바쁘고 힘들었던 게 정말 다 잊혀질 만큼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자, 아침에 정말 <laughs> 정신없이 시작된 하루의 마지막 끝은 되게 소중하고 행복한 이 시간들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오늘도 여기 박지가 여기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너무 아쉬운 거예요. 거기를 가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제주도에 온 건데 어제 멧돼지가 출몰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관리자님이 오늘 이제 엽총 든 사람이 올라가 있고 이 멧돼지를 잡기 위해서 멧돼지 때문에 못 올라간다고 이렇게 말씀을 주셔가지고, 그래서 너무 <laughs> 계획에 없었던, 그러니까 정말 진짜 인생은 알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변수들 앞에 내가 설마 못 올라갈 거라는 생각을 못 했었는데 또 어제 멧돼지가 출몰을 했다고 하고 하니까 또 겁이 나서 또 못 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언니랑 형부한테 부랴부랴 물어봐가지고 이제 야영장으로 왔는데, 또 지나고 보면은 또 너무너무 아름다운 풍경들을 보고 또 걷고 그 걸으면서 또 치유를 받고 힐링하고, 그래서 다 잊어버렸던 것 같아요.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박지가 view를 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너무 어두울 때 와가지고 view는 진짜 어떤지는 모르지만 <laughs> 내일 아침에 마법 같은 또 하루가 시작될 수도 있으니까, 또 아름다운 view가 펼쳐질 수도 있으니까 그 기대를 하면서 또 오늘은 잠자리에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형부랑 언니 덕분에 어떻게 보면은 또 제주도에서 무슨 일 생겨도 난 괜찮아, 가족이 있으니까 <laughs> 약간 그런 생각도 들고, 제가 또 어디에 있는지도 다 알려줬거든요. 그래서 또 안전하게 또 캠핑하고 서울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발열팩으로 해서 바로쿡도 가지고 오고 김치짜글이 먹으려고 했었거든요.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laughs> <laughs> 혹시나 제주도에 백패킹 오실 때 비야식으로 오실 분이 계시다면은 발열팩이 수화물에 들어가는 제품인지 항공사에 미리 확인을 하시고 탑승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정말 몰랐어요. <laughs> 몰라서 약간 당한 거. <laughs> 그래서 형부한테도 발열팩 뺏겼다고 <laughs> 이야기하니까 형부가 또 이렇게 김밥을 또 다 사줘가지고 샌드위치랑 김밥이랑 이런 거 막 사줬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걸어 다니면서 먹기도 하고, 이 쌈김밥이라는 건데 이 쌈김밥이 약간 돼지고기랑 같이 들어가 있는 김밥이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제주도에서만 먹을 수 있는 거니까 너무 기대돼. 제주도에서 먹는 김밥은 또 어떤 맛일지. 왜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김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쌈김밥이라고 하니까 서울에 없는 거니까. <laughs> 아, 진짜 돼지고기가 들어가 있네. 쌈이라고 하길래 양념으로 되어 있는 돼지고기인 줄 알았는데 약간 간장 베이스? 돼지고기 같이 느껴지네요. 돼지고기가 간장 베이스가 맞았어요. 약간 독특한 맛인데 맛있어. 오늘은 특별히 제주도에 왔으니까 제주도 술을 먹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한라산을 이렇게 마트에서 사왔어요. 근데 순한 17이라고 되어 있는데 순한 17도라는 뜻일까요? 그건 모르겠네. <laughs> 한라산이 좀 세다고 제가 예전에 느꼈었는데 순하다고 하니까 한번 믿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딱 먹고 기절하면 <laughs> 될 것 같은데. <laughs> 제주의 자산, 화산 암반수로 만든 순한 소주 한라산. 생각보다 별로 안 센 것 같아요. 진짜 순한 맛이라서 그런가? 이 한라산 종류에서도 되게 순한 거랑 독한 게 있잖아요. 얘 제품이 순한 제품이어서 그런지 제가 먹었을 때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괜찮으면은 여러분들도 괜찮으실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알쓰니까. <laughs> 거의 잘 못 마시니까. 근데 약간 그 소주의 알코올이 이렇게 싹 목을 타고 <laughs> 넘어가는 느낌. 아주 좋네요. <laughs> 와, 근데 여기 김밥이 이 돼지고기가 엄청 꽉 차 있어요. 밥은 적고 야채랑 돼지고기가 되게 많아서 좋은 것 같아. 아이고.
준비해온 걸 못 먹더라도 그래도 이렇게 또 제주도의 김밥을 먹으니까 또 맛있네요. 제주가 진짜 맛집 천국이잖아요. 근데 이 맛집들을 다 못 가보는 게 약간 좀 아쉬워요. 제가 1박 2일로 왔거든요. 그래서 내일 다시 또 서울에 가야 돼서 내일 일단 일어나는 시간 봐서, 그리고 비행기 시간이랑 좀 여유가 되면은 제주도 맛집 들렸다가 가려고요. 제주도는 진짜 맛집 천국인데 아쉬워. 그러고 보니까 오늘 제주도의 안락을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진짜 한 7년 전에 제주도 백패킹 왔을 때도 안락이랑 함께 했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뭔가 감회가 새롭고 약간 내 자식을 다시 데리고 추억여행을 떠나는 기분? 약간 그런 기분도 들어요. 비양도를 갈 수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비양도 갈 시간이 또 안 돼가지고 다음에 조금 더 길게 오면은 그때는 비양도 안락 데리고 가서 그때 비양도 딱 묵었던 그 자리에 그대로 한 번 더 텐트 쳐서 백패킹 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이 안락도 정말 정말 오래됐는데 제가 나이를 먹는 것처럼 안락도 같이 좀 나이를 먹으면서 되게 많이 좀 해지기도 했고 또 약간 같이 늙어가는 기분? 그런 기분이 드는데 요즘에 좋은 텐트들도 많지만 그래도 제가 가장 애정하는 이 안락을 데리고 또 제주도에 오니까 감회가 새롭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음에는 좀 더 길게 와서 또 더 좋은 곳을 다녀봐야 되겠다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오늘 정말 멋있었어요. 너무 정말 멋있었고 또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이 멋진 풍경을 같이 또 즐겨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도 들어요. 항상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또 좋아요도 막 눌러주시고 해서 정말 정말 또 감사드리고 제가 이렇게 또 나가서 또 즐기는 이런 모습들을 또 보시고 대리만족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럴 때면은 뭔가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 더 좋은 풍경들과 또 더 좋은 대리만족을 드리고 싶다라는 욕심도 생기더라고요. 내년에는 또 저의 버킷리스트를 이뤄야 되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지금 이 순간 가장 중요한 것은 맛있는 김밥 먹기. 짠!
오, 바람이 오, 날아가는 거 아니겠죠? 어젯밤에 진짜 이런 바람이 계속 불어가지고 자다가 깨다가 자다가 깨다가 계속 반복했거든요. 약간 선잠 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제주도가 돌, 바람, 여자라고 하잖아요. 바람이 와, 진짜 역대급인 것 같아. 너무 심한데? 저번 주도 바람 맞느라 진짜 고생했는데 제주도에서도 바람 때문에 이렇게 고생이라니. 약간 무너질 것 같아. 날아갈 것 같아. 오, 바람. 바람. 아! 날아간다. 비행기 안 뜨는 거 아니겠죠? 오, 바람. 맞아. 아침에 먹으려고 이렇게 한라봉도 챙겨왔는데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일단 잠자리 정리부터 먼저 할게요. 역시 바다 앞에서는 무리수였나? 오! 오! 와, 아침이 되니까 진짜 멋있어요. 바닷물색이 에메랄드색이었어. 와, 제주의 아침이 보이시나요? 와, 바다 물색도 완전 에메랄드색이에요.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풍력발전기가 돌아가는데 진짜 멋있어. 와, 돌바람 여자 여기 다 있네요. <laughs> 와, 여기는 돌도 되게 이국적이야. 와.
And you know that I've been dreaming about you, girl. No, it ain't a mystery. So take me home. Want you to take me home. We can go to a go and go. And I know that you know you're the one. So take me home. We can run away to another place, somewhere we can be alone. Take me home. Get you elevated till you levitated. You know.
오늘도 깨끗하게 잘 묵고 갑니다. 안녕. 뿅. 제주야, 다음에 또 올게. 좋은 추억 만들고 간다. 안녕. 제주 바람이 저를 가지 말라고 붙잡는 것 같네요. 지금 강풍주의보도 떴더라고요. 저는 마무리하고 안전하게 잘 서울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오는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요. 우리는 다음에 다시 또 만나요. 안녕. 뿅.